수가. 아니, 그냥 가면 되는데 이거 왜? 왜 날 게 없어요 이제 더 이상. 그냥 가면 돼요. 가져와, 가져와. 대기 가지 마세요. 빼올 거야, 빼올 거야. 근데 이거 이래도 되는 거 맞아? 애드 날 것 같은데 잠깐만. 안 났네. 잘했어. 아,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자, 탱 잡아봐. 그냥 잡으면 되지 않을까? 잡자. 못 잡네. 아니 원래 저거 저렇게 땡기면 안 돼. 에드나 저거는. 자, 이번에 갈 거야. 집중해서 한 방에 가봅시다. 노프에도 옛날에 많이 잡았는데 요새 좀 안 된다는 그 마인드가 잘못된 거 아닌가. 네. 맞음. 아이 재수없게 누가 시작도 안 했는데. 대기. 바로 heal up, 바로 heal up. 제발. 대기 대기 딜 대기 딜 대기. 아, 딜 대기 제발 제발. 아니 딜 좀. 자, 잠깐만. 도핑 새로 딱 하고 다 풀게요. 다 하고 풀자. 뭐 자꾸 묶던가 생각하면 되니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뭐 벽 쪽으로 머리 여기. 아니 벽 쪽. 오케이. 아니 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벽 쪽으로 붙어주면 좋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해봐, 해봐. 좀비 좀 뒤로 빼주세요. 뭐야, 바로 적산해. 자, 근데 좀비부터 잡아봐. 괜찮아. 한 번은 괜찮아. 네, 아기 판다 귀엽네요. 네. 네, 애완동물 산책 나오셨나보다. 낙스라마스로 집 앞 여기 마실 나오신. 네. 다 풀었어. 갈게요. 저는 다시. 아, 자, 의군님 좀 푸세요. 아니 서로 너 풀면 내가 풀게 하지 말고 사제들 다 풀어 제발. 아, 지금 바꾸지 말고. 자, 좋아. 다 푸는 거 맞아? 됐지. 처음에 어글 조심. 자, 탱만 잘 살려보자. 탱만. 어글 조심하고. 자, 죽소 출 준비. 죽소 지금 누르면 돼요. 뭐 광격을 쓰던가 죽소를 쓰던가 상관없고. 와요 공포. 오케이, 좋아. 광격이구나. 나이스. 이거 좀만 더 뒤로 붙여주면 안 되나? 끝까지 그냥? 혹시 좀비 먹을 수 있으니까. 네. 30%예요.
거의 좀 초당 10%씩 빠진다. 진짜 농담 아니라. 아, 좀비 좀 잘 빼줘 제발. 한 마리 먹었어. 한 마리 괜찮아. 척사로 오거든. 척사로 와서 그냥 잡으면 돼. 공포 이번에 풀 수 있어요? 아, 컷! 좀 아니지 않냐고. 저거 뭐야? 아, 잡아! 잡아! 도망가지마. 도망가. 잡아줘. 다 와, 앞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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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쟤 죽잖아. 다 도망가면은. 아니, 내 버프가 무슨 의미가 있어. 다 있어야지. 좀 오세요, 뒤에. 저 오라고! 오라고! 나가, 다 나가, 너네. 아니, 저 오면 되는데 구경하고 있네, 이러니까. 자, 방가 끝난다, 방가 끝난다, 사진 끝난다, 제발. 자, 왜, 버프는 왜 묶어있고, 왜 안보 안 먹었어? 빨리 얘기해봐. 타임라인이 어디 있는데? 어디? 치유를 보라고? 아, 치유가 의미가 있어? 근데 제대로 먹은 것 같은데? 리필했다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사과드려야지. 아, 네, 제가 너무 큰 오해를, 네. 아, 네, 큰 오해를, 네, 아, 훌륭하셨습니다. 네. 그럼 네, 독해제가 문제네. 자, 갈게요. 저기 정배하실 분, 사제, 제발. 정배 지원자가 없어. 왜 없어? 아, 죄송한데, 단 한 번도 정배나 스펙을 한 적이 본 적이 없는데. 그래, 네. 그럼 우이구님 해주실래요? 쉬워요. 그냥, 그 펠리나 옆에 붙여가지고 터트리면 돼요. 그냥. 내 스킬 하나 있어. 아이, 뭐, 이거는 쉬워. 정배. 워낙 쉬워서. 자, 추종자 저기 펠리나 쪽에 붙여주면 더 좋고, 그냥 가도 되고, 편할 대로. 어쨌든 추종자부터 잡아야 돼요. 독해제 빠르게. 알아서 잘 터트려 주지. 내가 불러줄게. 자, 정배 했나요? 잠깐만, 네모 좀 떼줘. 네모 죽겠다. 동그라미 붙여줘. 네모 좀 떼주세요. 추종자 죽는다. 네모 정배. 네모 정배. 아, 죽으셨구나. 사제초면님 정배 좀 제발. 네모 정배하면 좋고. 자, 역선했다. 터트려. 펑. 터트려봐요. 아직 괜찮아. 자, 딜하면 안돼. 자꾸도 안돼, 안돼. 독해제 잘 걸어주시고. 독해제. 자, 바로 녹일게요. 잘 됐다, 잘 됐다. 탱만 안 죽으면 되는데. 설마. 바로 신속. 자, 균님 갈게요. 균님 어차피 괜찮거든. 아, 됐지? 나 안 보여. 잠딜, 잠딜, 제발 살려. 자, 괜찮아. 아, 딜. 자, 주공일, 주공일, 주공일. 자, 고치 깨줘야 돼. 고치 깨줘야 돼. 고친가 보다. 나이스 회피. 일단 극딜. 그냥 극딜. 이 토끼 방벽, 방벽. 오, 잘 돌린 것 같은데? 아니네. 자, 고치 깨주시고 그냥 밀어요. 그냥 밀어요. 딜컷 잘 안 될 것 같아, 느낌이. 알아서 방벽 잘 써주세요, 이번에. 저 광폭하니까 탱 아프다. 탱을 잘 챙겨주고 독해제만 잘 걸어줘. 방벽이어도. 너무 빨리 쓴 것 같긴 한데. 자, 위험한데. 아, 자, 그냥 밀어보자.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바로. 그냥 탱해, 탱해. 어차피 다음 거 없어요. 좀 미리 얘기했나 보다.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컷. 아, 그래, 잡았으면 됐다. 컷. 나이스. 쫄 마무리.
아, 이거 손을 안 씹히네. 옛날에 씹혔는데. 자, 터지면 붕대, 붕대, 붕대 잘 보세요. 붕대라 돌려야 돼. 된다. 죽지마, 이번에. 죽지마. 제발. 아, 씨. 제발, 제발, 제발. 아. 그냥 힐, 딜러들 가만 줘봐, 딜러들도. 제발. 어떻게 안 돼? 자, 3퍼, 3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걸어, 다 걸어. 제발, 다 걸어. 아. 아니, 왜 죽지? 여기 가운데 중첩 들어온 거 아니지? 조심해요. 자, 마무리 컷! 자, good! 컷, 컷, 컷! 자, 상자 손 떼요. 아유, 고맙습니다. 일단 오구 열어주세요. 오구 가야 돼요. 냉저 안 가져온 사람 10사람이 넘잖아. 그럼 가야지. 나머지는 안 되지. 나는 공대장이라 괜찮은 거고. 네. 에이, 다사다난 하잖아. 공대장 원래. 자, 한 번 더 뜰 거야. 한 번만 더 버티자. 아무도 죽으면 안 돼. 켈투까지 끝내자, 이번에. 뭐야. 이거 맞는 거야? 저기, 아니, 씨발, 잘못 봤나? 아니, 방패를 왜 끼고 있어요? 자, 거의 다 와서 한 번 더 뜰 거예요. 집중. 저희 잘 되고 있어. 자, 왼쪽 하나, 위에 하나. 자, 다 떨어졌다. 뭐야, 죽은 거야? 죽었다. 야, 이 사람 빨리 뛰어. 제발, 이 사람 빨리 뛰어. 반대쪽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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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제발 뛰어줘, 제발. 죽지 마, 제발. 자, 내가 죽을게. 제발, 제발. 아, 씨. 자, 많이 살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제 안 뜰 거야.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요. 자, 타퍼. 자, 빠르게 마무리. 컷. Good. 좋아요. 일단 오케이. 무기 아낀 거 매우 좋고. 자, 잡을 수 있어. 좋아. 운 좋다, 운 좋다. 자, 마무리하면 돼. 마무리 그냥 잡아. 자, 너무 좋고 훌륭하다. 자, 이거 하늘이 준 기회 그냥 잡아야 돼요. 들거, 들거 괜찮아. 자, 괜찮아, 괜찮아. 이토 기탱하면 돼. 움직이지 마. 그냥 서서 있어. 자, 냉동 나이스. 잡아, 마무리. 이퍼, 이퍼. 괜찮아. 자, 마무리하면 돼. 컷! 제발, 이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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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컷! 자, 됐다. 끝났다. 자, 너무 훌륭한, 네.